빵만 먹었는데. 더 크다. <laughs> 퉁퉁 뭉여. 소리가 너무 귀여워. 비틀즈 같아, 얘는. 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월요일이고요. 오늘 진짜 아침부터 바빴던 날이거든요. 아침에 미팅 갔다가 부자들 상가 갔다가 또 미팅 갔다가 현대백화점 그 사이에 잠깐 가서 샤넬 markdown 하는 거 구경하고 왔는데 역시나 별로 세일하는 건 살 게 없고 대신 너무너무 귀여운 신발 사가지고 언박싱 한번 해보려고요. 제니님 사는 거는 손민수를 많이 하는 편인데요. <laughs> 너무 예쁘니까요. 이 신발은 샤넬, 제가 원래 플랫을 좋아하거든요. 잘 신어가지고 이게 제 사이즈가 딱 있길래 바로 샀답니다. 현본이 요즘에는 물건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부티크는 근데 요즘 잘 안 가서 모르겠네요. 다음 주에 하와이 여행 갈 건데 거기서도 잘 신을 것 같아요. 너무 귀엽죠? 이거 이번에 에프더블유 제니님이랑 하는 무슨 화보? 거기 신고 나오셨는데 아, 이거 너무 예쁘다 하고 있었는데 오늘 가니까 딱 제 사이즈가 있는 거예요. 그럼 사야죠. 너무너무 귀여운 플랫입니다. 지금 또 남편이 오고 있는데 남편이랑 또 어딜 가야 돼요. 뭐 인터뷰 <laughs> 도 있어가지고 갔다가 와서 애기 밥 해주고 자는 스케줄입니다. 심지어 점심도 못 먹었어요. 점심 먹을 시간에 쇼핑을 했다는 점. 어쨌든 또 이따가 저녁 먹는 거 시간 되면 한번 찍어볼게요. 남편이랑 일 보고 이제 옷 갈아입고 왔고요. 음, 애기 밥 할 거거든요. 샤브샤브 애기가 제일 좋아하는 고기 요리 중에 하나인데 저번에 한번 찍었던 것 같기도 한데 한번 다시 찍어볼게요. 육수 내일 먹일 것까지 좀 많이 만들어 놓으려고 물 한 칠백오십 그램에 가쓰오 육수. 저는 이거 신세계 강남에서 샀는데 쿠팡에 치시면 이런 거 많이 팔거든요. 가쓰오 육수를 한 1시간 담궈놨고 이걸 끓일 거예요. 이렇게 한 이, 삼 분 끓였고요. 잘 덜어내고 쯔유를 넣어줍니다.
쯔유, 맛있는 쯔유 넣는 거예요. 이 정도 하면은 간이 딱 맞더라고요. 이 분 정도 끓이면 육수는 끝! 그러고 이제 고기 넣을 거예요. 샤브샤브용 고기. 이렇게 팟에 좀 작게 담아놨고요. 샤브샤브 고기 사온 거 채끝으로 현대에서 사왔어요. 금방 익혀서 나오면 끝. 맘마는요, 오늘 샤브샤브, 메추리알, 고등어, 그리고 오이도 가져올게요. 공주. 네. 오늘 배달을 시켰답니다. 옹기정 유자 냉우동이에요.
우동.
우동인데 매운 우동이야, 엄마 거는.
눈
유나는 내일 우동 먹자. 유나랑 엄마랑 맛있게 먹자. 샤브샤브.
이모.
이모, 샤브샤브.
엄마.
엄마 우동, 오, 엄마 오이, 유나 오이 똑같은 거 있네, 우리. 그치? 여기다 줄게, 아기가 먹어봐.
매우.
유나 오이도 여기 있지? 아, 오늘 진짜 배가 고팠답니다. 먹어보겠어요. 최소 금액을 채우려고 막 튀김을 미친 듯이 초과해서 시켰는데 다 먹을 수 있을까? <laughs> 음, 맛있어. 어우, 매워. 음, 매워라.
누나 매요.
음.
누나 빵.
내일 아침에 미미빵 먹자. 엄마 사왔어. 뜨거워? 안 뜨거워? 안 뜨겁지? 뜨거워 조금? 진짜? 별로 안 뜨겁네. 조금 따뜻한 거야. 따뜻하게 먹어도 맛있어. 응. 그치? 유나 얌얌 먹어봐. 오늘 이거 먹고 애기랑 놀면 스케줄 끝?
이거 크다.
응?
이거 이거 이거.
음, 크림이 있지? 어때?
어때? 이렇게. 우동.
매운 우동.
눈, 눈 우동.
내일은 그럼 누나 안 매운 우동 해줄게. 이거 너무 매운 거야.
눈 우동.
응.
눈 우동. 눈 우동.
뜨거워.
눈 우동. 눈 우동.
No, no, no,
내일. <laughs>
엄마,
할매 할아버지랑 우동 먹었지? 그저께. 샤브샤브? 샤브샤브 유나 좋아하지?
무서워요.
응?
무서워요.
뭐가 무서워?
매워, 무서워요.
어, 매운 거 무섭지? 어, 매워. 음, 매워.
언니, 무서워요.
음, 호랑이 무서워?
언니, 무서워요. 오빠.
오빠가 호랑이 얘기해줬어?
응.
버스에서?
네.
그랬어. 엄마가 지켜주는데, 엄마랑 아빠가 지켜주니까 호랑이 안 무서워. 그래. 호랑이 저리 가! 하면 되지.
곰.
곰도 저리 가! 하면 되지. 아침부터 기분이 좋은 아기랍니다. 오, 고기 하면 안 되지. 자, 먹어봐. 요즘 아기는 고구마랑 요거트, 과일 이렇게 먹어요. 유나야, 이렇게 찍어서 먹는 거 좋아하지, 유나, 요거트에.
돼지.
맛잘알이에요. <laughs> 맛있어?
나.
발레를 갑니다. 발레복을 다 입고 가는데 진짜 웃긴 건 다리예요. <laughs> 애기 등원시키고 바로 가는 거여가지고 갈아입을 시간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옷 안에 입고 갑니다. 오늘은 하와이 가기 전에 또 네일도 해야 돼서 발레하고 네일하고 친구들이랑 점심 먹고 브랜드 리뉴얼 관련 실장님이랑 미팅하고 장 보고 집에 오는 스케줄이에요. 요즘에 너무 바쁜 것 같아요. 저는 애기 낳기 전에는 진짜 마사지 받고 <laughs> 약간 반신욕하고 낮에도 막 이랬는데 조금 바쁜데 또 그런 시기가 있는 거겠죠? 바쁜 게 별로 막 피곤하지 않은 시기인 것 같아요. 저는 네일을 하고 사무실을 잠깐 들렸고요. 이제 밥을 먹으러 갑니다. 썬더버드 갈 거예요. 음, 배고파. 썬더버드.
안녕하세요. 유나가, 우와, 사람 많다. 너무 센스 있는 물. 햄버거에 왔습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촬영을 못했어요. 음식 라운지. 친구가 애기 두돌이라고 선물도 줬어요. 너무 귀여운 원피스. 또 누구 붙여볼까? 스티커 놀이에 빠진 아기예요.
아기,
<laughs> 그건 뭐야, 유나야?
쿠쿠,
쿵쿵 공룡이야? 맞았어. 붙여봐. 어디에 붙일까?
하다,
바다에. 우와, 멋지다, 유나야.
이다,
머리가 너무 귀여워. 비틀즈 같아, 유나야. <laughs> 야물딱이. 어디다 붙일까? 핑크퐁이네.
분위기에,
오늘의 아기.
기,
오늘은 고양이빵을 요청하셔서요. 고양이빵이랑 요구르트 and 블루베리.
정, 기,
먹어봐, 유나가. 카메라한테 보여줘.
맘니다.
빵만 먹으면 안 돼. <laughs> 옳지. 우와, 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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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오늘은 유치원에서 수영하러 가는 아기랍니다.
뭐야요?
아, 요즘 뭐든지 다 무섭다는 무서운 병에 걸렸어요.
네.
용기 있는 아기가 왜 무서워요? 유나, 양말 신고. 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요일이고요. 이번 주에 하와이 가잖아요. 그래가지고 진짜 정신이 없어요. 이제 리뉴얼할 브랜드가 구월 중반에 오픈을 할 거기 때문에 제가 하와이 가기 전에 음, 제작해야 될 것들 뭐 그런 거 다 컨펌해놓고 가야 저희 직원들이 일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정신이 없지만 너무 예쁘게 나오고 있어가지고 기대가 됩니다. 저희 옷 진짜 이쁠 거거든요. 브랜드 이름도 바꿀 거예요.
로베리라고 이제 헤리티지는 피프틴엠의 그런 정신은 그대로 가져가되 좀 더 하여튼 옷이 나와보면 알겠지만 훨씬 더 고급스럽고 예뻐질 거라는 점. 어쨌든 그래서 저는 지금 사무실에 갑니다. 컨펌해야 될 것들이 많고, 아, 그리고 거기다가 저 애기가 이번 주 금요일에 새로운 유치원으로 옮겨요. 지금 다니던 유치원도 너무 좋았는데 한 일 년 전부터 대기를 해놓은 게 지금 돼가지고 고민을 하다가 거기로 옮기기로 했어요. 그 앞에 마당이 있고 이런 게 저는 좋아 보여가지고 거기로 옮길 거라서 이제 또 새로운 유치원 오리엔테이션을 제가 또 가야 돼요. 내일. 그리고 금요일에는 아기가 또 유치원을 트라이얼 세션처럼 한 시간 해야 되기 때문에 진짜 정신이 없어요. 그리고 짐도 좀 미리미리 싸야 되는 스타일이라 나름 J거든요. <laughs> 그래서 뭐 짐도 싸고 이것저것 신청하고 하느라 매우 정신이 없답니다. 그래도 또 점심에 친구랑 오랜만에 브런치 하기로 했어요. 가지고 사무실 갔다가 점심 먹으러 갈 겁니다. 아, 그리고 하와이 가기 전에 피부과 시술도 할 거예요. 저희 사무실 바로 옆에 엄청 맛있는 커피집이 있어가지고 바로 여기에요. 여기 커피 진짜 맛있어요. 안녕하세요. 친구랑 수다를 떠느라고 찍는 걸 까먹고 이미 거의 초토화를
이미 사진이.
응, 냈답니다. 더 힐 클리닉에 왔습니다. 여러 한 두세 군데 피부과 다니는데 엠페이스는 요즘 여기서 받아요. 조금 빨리 와가지고 상담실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 시설도 깨끗하고 너무 예쁘고 원장님도 엄청 좋으세요. 물론 내돈내산이랍니다. <laughs> 일 인 룸이라 좋아요. <laughs> 엠페이스 하는 것 좀 찍어보려고.
아유, 아, 예, 좋습니다.
음.
자, 눈 한번 위로 올려보시고, 어, 네, 좋아요. 한번 웃어보시고, 네, 힘 풀어보시고, 다시 한번 웃어보시고, 힘 풀어보시고, 눈썹 한번 위로 올려보시고, 어, 네, 좋습니다. 자.
패치를 붙이고 <laughs> 얼굴 근육이 움직여요, 이렇게. 너무 웃겨서 반쪽만 찍습니다. 약간 따뜻한 정도고 전혀 아프지는 않답니다. 제가 움직이는 게 아니고 알아서 근육이 움직여요. 좀 올라간 것 같기도 하고 살짝 빨개졌어요. 열 때문에. 카메라한테 보여줘. 빵 마냥 옳지.